대한민국 e스포츠 리그 FC 모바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라운드가 준비가 돼 있고요. 앞서 이제 세이니팅 선수와 해백숙 선수의 경기에서 잠시 이제 네트워크 이슈가 있었던 것을 제외하고는 굉장히 깔끔하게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고 선수들이 결과도 아주 재밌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계속해서 패승승을 기록을 해주면서 꽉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예, 지금 꽉 경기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요. 예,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훌륭한 경기들이었다라고 평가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자, 앞서 이제 2라운드에서 이민혁 선수, 이너 이민혁 선수가 승리를 거뒀는데 인터뷰를 못했거든요.
맞습니다.
지금 또 준비가 됐다고 해서 우리 이민혁 선수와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민혁 선수 승리 축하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첫 번째 세트 내준 이후에 역전승에 성공을 했거든요. 우리 이민혁 선수의 소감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이 첫 경기를 너무 좀 이렇게 허무하게 이렇게 져가지고 좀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했고 좀 잘하는 플레이 위주로 하려고 좀 노력을 했습니다.
네, 제가 좀 궁금한 게 맥토미나이라는 좀 이제 일반적으로 많이 쓰지 않는 비주류 카드를 이제 기용을 하셨잖아요. 혹시 그 기용을 하셨던 이유가 있으셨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이게 좀 체감은 이렇게 막 좋은 카드는 아닌데 그래도 한번 이제 가속이 붙으면 속도가 엄청 좋은 카드라서 사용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수비 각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제가 쓸 각이 그렇게 많이 안 나왔던 것 같아요.
혹시 그 원래도 맥토미니 선수를 실제로도 좀 좋아했나요?
저는 맨유 팬이 아니어서 <laughs>
맨유 팬이면 안 좋아하지 않나요? <laughs> 네.
아니, 그래도 열심히 하고 이제 뉴스다 보니까 좋아할 수 있으니까. 자, 이민혁 선수 고영주 선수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이제 승률 5할대로 복귀를 했어요.
네.
이제 마지막 라운드 또 오늘 경기 승리하면은 50% 승률 이상을 또 넘어갈 수 있는데 소감 한번, 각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남은 경기도 좀 최선을 다해서 또 편한 환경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좀 잘하는 플레이 위주로 할 수 있게끔 좀 노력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민혁 선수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맥토미니에 대해서 본인은 뭔가 그러니까 약간 덤프트럭처럼 초반엔 느린데 이제 치고 나갈 때는 힘이 있다, 이렇게 좀 평가를 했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런 사유 때문에 이제 heel to heel, 저희 게임에서 이제 heel to heel이라는 개인기가 굉장히 좋은 개인기인데 그거를 잘 활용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셨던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 역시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QR코드 링크 접속하셔가지고 인증해주시고 추첨을 통해서 상품 드리니까요. 구글 플레이스토어 기프트 카드 5분에게 드립니다. 네, 꼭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뿐만이 아니라 또 이제 많은 유저분들이 기다리는 쿠폰, 네, 쿠폰이 또 역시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쿠폰 나와주세요.
아, 나네요.
아!
제천 팔랑크스 돌격.
네.
제천. 아, 제천 가본 적 있어요 혹시?
아니요, 없습니다.
아이구야, 굉장히 공기 좋고 굉장히 여유 있고 그런 예쁜 도시입니다.
네. 네.
예.
아, 지금 현재 레알 방배 선수가 제천을 대표해가지고 이제 혼자 경기를 이제 뛰고 있는데요. 제천 팔랑크스의 레알 방배 선수가 돌격하라는 의미로 제천 팔랑크스 돌격이라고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허주민 선수 이제 앞으로 나가자.
네.
싸워서 이기자.
그렇죠.
이런 느낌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지금 현재 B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는데 과연 제천을 대표해서 어디까지 가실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는 경기도와 전라남도의 대결이에요. 인영주 선수와 유창호 선수 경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 두 선수가 일단 앞선 경기 내용들을 봤을 때는 2승 3패, 2승 3패를 기록을 하고 있어요. 이 경기를 잡는 선수가 이제 동률 3승 3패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두 선수 다 좀 어느 정도는 다른 경기들보다도 좀 더 이기고 싶을 거예요. 예, 과연 어떤 경기를 펼쳐줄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승점 6점짜리 경기거든요. 이 두 선수들한테.
맞습니다. 예, 동률이잖아요. 여기서 이제 승리하냐 패배하냐에 따라서 거의 한 6점짜리 승점이라고 저도 보여집니다.
지놀라. 맞습니다. 비슷한 순위이기 때문에 더욱더 꺾는 게 필요한 두 선수 서로 간의 대결이고요.
자, 옹쥬르 선수가 일단 좀 특이한 점이라고 한다면 다른 유저분들은 많이 기용하지 않는 5백을 기용을 해줬어요.
그래요.
네, 5백을 기용하면서 좀 더 수비적으로 가져가고 순간적인 개인기를 활용을 해가지고 득점을 하는 루트를 많이 가져가는 선수인데, 자, 아이나 선수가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옹쥬르 이번에 공 뺏겼습니다. 역습으로 나갈 수 있는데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짧게 내줬습니다. 디디에 드록바.
자, 오! 콤파니가 순간적으로 피지컬을 활용한 네, 좋은 수비를 보여주면서 다시 한 번 더 공을 탈취해낸 옹쥬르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쇠를로트 밀고 들어가요. 오른쪽 측면에서 빠르게 속도를 냅니다. 박스 안쪽까지 들어왔고요.
자, 크로스! 아무래도 이 셀로트 선수가 왼발잡이다 보니까 좀 약간 부정확한 크로스가 나왔고요. 좀 좋은 시도였으나 결국에 득점으로 연결되지는 못한 네, 옹쥬르 선수의 플레이가 되겠습니다.
자, 피레스가 짧게 내줬습니다. 드록바 반대쪽으로 빼주고 벨링엄
자, 파워슛을 좀 어느 정도 활용을 하나요?
때리나요? 플랫 플레!
호날두!
와, 아니다! 지금 와, 멋진 드리블에 이은 득점까지.
네, 완벽한 파워슛이었습니다. 이 5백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그만큼 페널티 area 안에서는 좀 더 수비적일지 모르겠으나 이런 식으로 중앙 공간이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 중앙 공간을 정확하게 활용을 해준 아이나 선수의 파워슛 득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코어 1대0으로 아이나 선수가 먼저 앞서 나가게 됐습니다. 0m 해설의 분석대로 5백이다 보니까 앞에 미드필더도 하나 부족한 거거든요.
맞습니다. 뒤쪽으로 많이 무르는 포메이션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한 아이나 선수가 호날두에게 연결을 해준 후 플립플랩 후에 파워슛까지 활용해주는 득점이 되겠습니다.
자, 중앙으로 들어옵니다. 드록바가 빼줬고 피레스 뒤쪽에서 모드리치가 공을 이어받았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전방 압박을 통해서 이제 공을 탈취해낸 아이나 선수인데요. 사이드 공간을 다시 한 번 더 활용해주면서 중앙 돌파를 시도를 하고 있거든요.
벨링엄 크로스 시도.
지단. 자, 세를로트.
저 셀로트라는 굉장히 좀 체감이 무거운 선수를 기용을 했어요.
예.
heel to heel 개인기를 자주 사용하겠다라는 의도로 확인이 되는데 지금까지는 딱히 그렇다 할 기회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는 세를로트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세를로트에서 공격이 끊기는데요. 세를로트 선수가 사실 역습이 좋은 선수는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아무래도 저 heel to heel 순간적인 공간 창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메리트가 있는 선수인데 그렇다 할 공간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오히려 아이나 선수가 네, 공격을 마지막까지 끌고 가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아이나 선수가 1대 0으로 앞선 채 전반전이 종료가 됩니다.
굉장히 빠른 시간에 이제 득점을 성공해낸 아이나 선수였고요. 이렇게 되면은 후반전은 이제 본인이 선축이잖아요.
맞습니다.
좀 더 편안하게 빌드업을 풀어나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편안하게 편안하게 빌드업. 모드리치가 벨링엄에게 무시알라.
자, 올라가고 있고요. 다시 한번 더 호날두의 heel to heel을 활용을 해주고 있는 아이나 선수거든요.
자, 호날두가 들어와서 멈춰섰다가 각을 보는데요.
크로스!
디디에 드록바.
순간적으로 이 크로스 각을 정확하게 놓쳤고요. 완벽하게 아이나 선수가 낮은 크로스를 활용을 하면서 빠르게 크로스를 연결을 시켰고 득점에 성공해냈습니다.
5백 상대로 두 골을 지금 정말 깔끔하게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심지어 5백 같은 경우는 이 페널티 area 안에 센터백들이 많이 포진이 되어 있다 보니까 크로스 플레이가 좀 많이 어렵다라는 게 좀 상대할 때 힘든 점인데 오히려 크로스 플레이를 성공을 시키면서 2대 0을 만들어낸 아이나 선수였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아이나 선수가 자신감이 있어요. 5백을 상대하는 데 있어서.
맞습니다. 옹쥬르 선수가 일단은 5백이 그렇다 할 장점이 보여지는 않은 1세트의 내용이거든요.
자, 끊어냈고요. 아이나 옹쥬르가 이번에는 반격 라크로케타 그리고 왼발 슈팅입니다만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가 잡아냈습니다.
완벽한 라크로케타 후의 감아차기 시도였는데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가 오늘 내내 좀 좋은 선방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역습 피레스.
자, 드록바를 강제 침투시키면서 오히려 상대 센터백들을 안쪽으로 집어넣게 만들었고요.
오, 열렸어요. 열렸어요. 무시알라 들어옵니다.
드록바 올라오고 있습니다.
무시알라의 드리블.
자, 무시알라!
무시알라! 자말 무시알라!
페널티 area 안에 이렇게 많은 수비수들이 있는데 과감하게 무시알라로 계속해서 드리블을 해냈고요. 결국엔 라크로케타 이후에 깔끔한 득점까지.
아,
커서 드리블의 정수였습니다.
지금 무시알라를 제가 볼 때 이 선수가 잘 아는 게 번호도 그렇고 무시알라가 실제로 이런 드리블이 좋잖아요.
맞습니다. 저 무시알라 딱 본인 할 일하고 퇴근하는 모습.
아, 그러니까요.
<laughs> 네.
박수 받으면서
자, 교체 자원으로 지놀라 선수가 들어온 것 같죠?
스코어는 3대 0. 야, 세 골차. 일단 이번에도 첫 번째 세트는 득점 많이 나와요.
네, 맞습니다. 지금 현재 생각보다 좀 아이나 선수가 좀 one side하게 경기를 풀어내 나가면서 그렇죠.
세를로트 바로 반격.
셀로트의 장점. 순간적으로 이런 페널티 area 상황에서 heel to heel 개인기를 활용한 후에 득점해내는 공간을 완벽하게 만들어냈잖아요. 이런 플레이를 보여주겠다라고 준비를 했었던 것 같은데 좀 약간 늦은 시간에 나왔다라는 게 좀 단점이 되겠습니다.
자, heel to heel이 나왔을 때는 확실히 셀로트가 그 이후에는 속도가 있어요.
맞습니다. 상대 센터백 간에 이제 아무래도 피지컬이 좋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공간을 벌리는 그 공간 자체가 굉장히 큰 선수이기 때문에 좋은 득점을 만들어낸 옹쥬르 선수가 되겠습니다.
드록바. 자, 골키퍼 어렵게 막아냈고요.
자, 다시 한 번 더 크로스 플레이를 어디로 가져가나요? 자, 이에로. 자, 세컨 볼을 레들리킹이 과감하게 슈팅 시도까지 가져갔습니다.
흘러나왔고 레들리킹. 멀리 가지 못했어요. 뺏깁니다.
이런 부정확한 패스미스.
중앙에서 드록바 힘으로.
반칙은 아니네요.
자, 길게 가는데요. 푸욜.
자, 이렇게 되면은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아이나 선수에게 좀 더 유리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도 옹쥬르 선수 한번 가봐야죠. 시간은 부족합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세룰로트를 활용하나요? 아니면 호날두로 돌파에 시도를 하나요?
호날두 막혀 있어요.
자, 세룰로트.
세를로트가 왼쪽으로 빼줬고 지놀라 한번 접고 들어옵니다. 푸욜의 수비.
오! 여기 풀 선수도 마찬가지로 피지컬이 그렇게 썩 좋지는 못한 수비수인데 깔끔한 커팅 능력을 계속해서 보여주면서 오른쪽 공간을 완벽하게 막아주고 있는 아이나 선수였습니다.
자, 지놀라가 왼쪽으로 빼줬고 그리말도의 왼발 준비가 돼 있는데요.
자, 지금 지놀라 비어있거든요. 지놀라에게 cutback!
접고 뒤쪽으로 지놀라 한 골 만회합니다.
아, 이러면 정말 아쉬울 거예요.
그렇죠.
3대0이라는 스코어만 아니었어도 충분히 경기를 동률로 만들 수 있었는데 결국에 시간은 다 소모가 되면서 아이나 선수의 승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세트 스코어는 3대2로 아이나 선수가 첫 번째 세트를 가져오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근데 말씀해주신 대로 옹쥬르 선수도 3대 0에서 지금 두 골 연달아 따라갔어요.
맞습니다. 예. 아, 정말 아쉬울 거예요.
예.
아이나 선수가 무려 66분까지 너무나 빠른 템포로 좋은 득점들을 많이 만들어냈어서 3대 0이라는 격차를 벌렸고요.
네?
옹쥬르 선수가 2득점을 따라가긴 했지만 결국에 경기를 뒤집기는 좀 아쉬운 상황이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예. 자, 첫 번째 세트 가져온 아이나 선수도 마지막에 뭐 두 골 내리 실점하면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긴 했습니다만은 상대가 5백인데 그 수비를 뚫어냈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 정확하게 이 5백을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는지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준비해온 첫 득점이었어요. 이 첫 득점에서 옹쥬르 선수도 이게 분명히 본인의 단점이라는 걸 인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완벽하게 뚫어낸 아이나 선수의 첫 득점이었고요. 이로 인해서 계속해서 흔들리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리고 크로스를 마무리 지었던 드록바까지.
네.
심지어 이 세 번째 득점에서는 이 수비수가 무려 3명이 붙었는데 완벽하게 무시알라가 뚫어내면서 네, 3대 0을 만들어냈었던 아이나 선수가 되겠습니다.
그렇네요. 예. 가볍게 왼발로 그 이후에 반격이 나섰던 옹쥬르.
이 내용들을 보니까 1라운드, 2라운드, 3라운드 다 모두 1세트는요 다 득점입니다.
3대2, 4대2, 2대3.
네.
예.
그리고 1세트를 가져간 선수가 다 졌거든요.
공교롭게도 현재까지 그렇거든요.
네. 과연 2세트는 그러면 앞의 내용들처럼 옹쥬르 선수가 저득점 경기를 만들어내고 경기를 패승승으로 만들어낼지, 아니면 아이나 선수는 난 다르다, 나의 저력을 보여주겠다 라는 경기 내용이 펼쳐질지 2세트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영미터 해설이 봤을 땐 두 번째 세트 저득점입니까? 어떤가요?
저는 그래도 다득점이 나올 것 같아요.
아, 이번 세트는 좀 다르다. 예.
네, 옹쥬르 선수 같은 경우는 5백을 활용한 역습에 굉장히 능한 선수고, 아이나 선수는 빈 공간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그런 공간을 잘 만들어내는 선수이기 때문에 네, 제가 봤을 때는 이 경기도 다득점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예. 자, 다득점이라면 확실히 좀 공격적으로 두 선수 모두 좀 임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옹쥬르 선수는 쇠를로트가 뭐 한 골 기록하긴 했습니다만은 초반에는 쇠를로트가 공을 뺏기는 장면이 좀 많이 나왔었거든요.
아무래도 이 공 볼터치가 굉장히 부드러운 선수는 아니다 보니까 그로 인한 턴오버가 좀 많이 나왔었고요.
네.
그 다음에 heel to heel을 활용한 이후에 크로스 플레이 때도 약발 때문에 그 부분이 발목을 잡아서 이제 득점을 하지 못했었거든요.
아하. 예.
이번에는 쇠를로트를 어떤 식으로 활용할지, 아니면 그런 키 플레이어를 날두에게 넘겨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0m 해설은 쇠를로트 어때요? 좀 쓰나요?
저는 저 카드를 한번 리뷰를 했었던 적이 있는데 제 스타일이긴 합니다.
예. 요런 약간 묵직한 체감 좋아요?
예, 아 묵직하면서, 저는 묵직하면서 이제 가벼운 체감을 좋아하는데, 아, 그 비싼 카드라는 뜻입니다.
예. 이게 무슨 말이죠?
예.
<laughs> 이게 힘이 좋은데 폭발력이 있다.
<laughs> 그렇죠. 예.
자, 이제 두 번째 세트 준비가 됐습니다.
옹쥬르 선수가 포백으로, 예, 포백으로 지금 현재 가져오는 네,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러네요. 예. 자, 옹쥬르 선수가 수비 라인 5백에서 다시 이제 4백으로 돌아왔는데요. 아이나 선수가 다시 이를 타파할 수 있을지 두 번째 세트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일단은 그리말도라는 좀 특별한 카드를 기용을 했어요. 많은 유저들이 활용하지는 않아요. 예, 아무래도 이 FC 모바일 특성상 풀백이 오버래핑하는 거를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많이 기용하지 않는 선수인데 과연 이번 2세트는 어떤 식으로 활용이 될지요?
호날두인데요. 자, 그 정면 그리말도 선수가 아주 공격적인 선수거든요.
맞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오히려 레프트백의 자리를 벗어나서 중앙에 배치가 됐었고요. 지놀라가 그로 인해서 오히려 수비를 하는 그런 기이현상이 좀 펼쳐졌던 전반전이 되겠습니다.
자, 중앙에서 세를로트 뒤쪽 흘러나왔고요. 튀람
자, 다시 한 번 더 이제 heel to heel을 시도하려다가 턴오버가 나오는 옹쥬르 선수인데요.
베링업.
아무래도 저 왼쪽 사이드를 좀 많이 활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말도의 수비력이 굉장히 좋지는 못한 카드이기 때문에 그거를 취약점이라고 예상을 하고 그쪽을 좀 공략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두 번째 세트 오니까 또 두 선수.
오, 셀로트!
이거 찬스인데요. 세를로트 하지만
아,
수비력이 좋아요, 튀람.
Heel to heel에 대한 가속도가 굉장히 훌륭한 선수긴 한데 그에 반면에 좀 방향 전환은 조금 어려운 카드다 보니까 좀 일직선적인 플레이를 많이 보여줘야 되고요. 그거를 예측해서 정확하게 끌어낸 아이나 선수였습니다.
예. 자, 두 선수 모두 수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최종 수비 라인에서 공을 모두 끊어내고 있고요.
자, 다시 한번 더 릴리안 튀람이 네, 세를로트의 공을 끊어주면서 아이나 선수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피레스 쪽 살리바. 지금 살리바랑 튀람의 수비 대결.
네, 중앙 수비가 굉장히 깔끔한 두 선수가 되겠습니다.
호날두 한번 접고요. 왼쪽으로 빼줬습니다. 지놀라가 야야 투레에게.
자, 그리말도가 조금 넓게 펼쳐져 있는데 그리말도는 활용을 하지 않은 그리말도가 올라왔어요.
자, 이러면은 저쪽 비거든요. 예.
오히려 이렇게 풀백이 오버래핑된 상황에서는 공이 나가서 재정비가 되는 게 훨씬 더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옹쥬르 선수에게 좋은 상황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끊어내고서 아이나 선수를 역습 나가고 싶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아무래도 이 그리말도가 오버래핑 되는 걸 확인을 했을 거고요.
예.
자, 오히려 2세트는 중원 싸움에서는 옹쥬르 선수가 좀 더 우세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옹쥬르의 호날두가 왼쪽으로 뛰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푸욜을 상대하는데 왼쪽 측면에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밀고 들어갑니다.
자, 크로스 플레이 하나요?
하지만 푸욜의 수비. 다시 한번.
자, 지놀라의 cutback, 레들리킹이 좋은 커팅을 보여주면서 마지막 전반전 기회는 아이나 선수가 가져가게 될 텐데요.
자, 43분 지나가고 있고요.
아마 이 침투를 하고 있던 호날두 선수에게 연결을 하려다가 약간의 패스 미스가 나온 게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전반전 스코어는 0대0. 지금 정말 거짓말 같게도 두 번째 세트 모험의 선수들이 많이 뺏겨요.
갑자기 안 하던 패스 미스가 많이 나오게 되고요.
그러게요.
네, 굉장히 좀 실수가 많이 나오고 그만큼 또 이제 상대 수비, 상대 플레이도 많이 예측해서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2세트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자, 서로 이제는 좀 침착하게 공격 한 방 한 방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고요.
자, 다시 한 번 더 호날두로 네, 시도를 하고 있는데 좋은 수비 보여주면서 네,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벨링엄.
아이나 선수.
자, 공격 숫자가 이제는 5명, 수비 숫자 5명 숫자 똑같아요. 역습으로 갈 수 있는데요. 오른쪽으로 빼줬고요.
자, 사이드에 피레스 올라가거든요.
자, 피레스가 속도를 냅니다. 피레스, 피레스, 피레스.
자, 그리말도가 붙었습니다. 자, 벨링엄으로 좋은 수비를 보여줬는데 다시 한 번 더 끌어내면서 아이나 선수가 천천히 빌드업을 재정비하고 있습니다.
자, 주드 벨링엄. 오른쪽으로 빼줬고요.
자, 다시 한 번 더 피레스에게 리턴 패스를 주겠죠?
주고받습니다. 드록바가 피레스에게.
크로스 가나요?
피레스가 올립니다. 호날두 쪽.
아, 이 호날두 선수가 헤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선수는 아니다 보니까 콤파니 선수에게 계속해서 헤더는 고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호날두가 접고 들어와서 왼발 슈팅 막혔어요.
셀로트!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
호날두가 순간적으로 템포를 죽이면서 셀로트가 빈 공간으로 잘 뛰어들어갔고요. 잘 활용했던 옹쥬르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세컨 볼은 아이나 선수에게 흘렀습니다.
역습 가나요? 역습 가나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인데요. 드리블 됐어요.
와! 완벽한 커서 드리블이었습니다.
호날두가 밀고 들어갑니다.
자, 드록바 비었습니다.
반대쪽에는 드록바가 기다리고 있고요.
자, 드록바!
호날두, 호날두, 호날두가 접고
와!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여기서 10중에 9의 선수들은요, 드록바에게 연결을 해줄 거라고 당연히 생각을 했을 거예요. 오히려 하지만 그 드록바가 비어 있었지만 미끼 카드가 되면서 계속해서 옹쥬르 선수가 드록바만 신경을 쓰게 만들었고요.
예.
오히려 날두가 커서 드리블을 잘 친 이후에 완벽한 감아차기 득점을 성공해낸 아이나 선수가 되겠습니다.
콤파니를 완벽하게 벗겨내면서 아이나 선수가 스코어 1대 0으로 아주 결정적인 득점 찬스를 깔끔하게 득점으로 만들어냈습니다.
네, 굉장히 늦은 시간에 이런 득점이 나온다 그러면은 굉장히 우세한 위치에 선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옹쥬르 선수가 좀 흔들리나요?
자, 다시 한 번 더 턴오버가 나오면서 뒤쪽으로 빼주고 있는 아이나 선수가 되겠습니다.
티란.
자, 다시 한 번 더.
자, 흘러가는 시간이 지금 아이나 선수의 편이거든요.
이렇게 시간이 흐르게 되면요, 아이나 선수가 더 좋은 상황이죠.
예.
예.
77분 지났고요.
자, 이에로 천천히 빌드업을 풀어나가고 있는 아이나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무시알라.
굳이 무리하게 올라갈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공격적이 좋아요.
자, 오히려 빈 공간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드록바, 디디에 드록바.
자, 잘 막아줬고요.
하지만 다시
어디로 패스를 줄지 정확하게 예측을 해서 모드리치가 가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벨링엄이에요. 벨링엄 호날두.
호날두! 자, 이렇게 되면 정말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빌드업을 해 나가야 되는 옹쥬르 선수인데요.
그러니까 이 한 번이 될 수 있거든요. 86분 시간 얼마 없어요. 야야 투레. 자, 호날두가 측면으로 지놀라.
자, 아마 추가 시간은 한 3분 정도 주어질 것 같은데, 자, 이제 넘어왔으니
아, 걸렸어요. 이러면 아이나 선수가 승리에 조금 더 가까워집니다.
자, 이제 끌어야 돼요. 자, 압박해서 끌어야 되거든요.
압박을 해요. 압박하는데 풀어나옵니다. 길게 피레스가 이어받았고
자, 피레스 그리발도 끌었어요. 자, 올라갈 수 있나요? 시간이 있나요?
추가 시간 3분. 앞으로 갑니다. 앞으로 가요.
셀로트! 셀로트!
세를로트가 직접 걸립니다. 이렇게 경기 종료. 스코어 1대 0. 아이나 선수가 옹쥬르 선수에게 2세트 만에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이나 선수가 이번 라운드에서 직전 라운드에서 이제 패배를 계속해서 기록하면서 2승 3패라는 오히려 패배가 좀 더 많은 상황이 연출이 됐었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네, 국가대표 선발전 출신이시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국가대표 선발전의 저력 네, 정확하게 보여주면서 동률로 3승 3패를 만들어냈습니다.
저는 이제 경기 끝나고 두 선수 이제 경기 기록을 봤거든요.
네.
슈팅이 한 개 한 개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좀 중원 싸움이 좀 많이 치열했고 그만큼 슈팅을 많이 가져가지는 못했던 그런 경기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예. 맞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진짜 드록바를 미끼로 이용을 하면서 호날두로 개인 돌파 마무리 지었던 아이나 선수.
네,
굉장히 좀 침착함이 또 빛났었고요.
맞습니다. 지금 보시던 시청자분들도 다 드록바에게 연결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 옹쥬르 선수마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요. 예. 만약 0m 해설이라면?
저도 연결했습니다. 네, 연결해서 골키퍼를 제쳤습니다.
연결했어요. 예. <laughs> 조금 더 특별함이 있네요.
그렇죠. 예. 하지만 이제 아이나 선수만 정말 유일하게 다른 각을 보면서 깔끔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자, 오늘 패승승이 많이 나왔는데 이번 경기도 그냥 아이나 선수가 승승으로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오, 굉장히 스무스한 경기 내용이었어요. 예.
예.
옹쥬르 선수도 정말 팽팽한 내용이었지만 아이나 선수가 좀 더 우위에 뭐 빨리 선점을 했고요. 예, 좀 준비를 많이 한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결국에 2대 0으로 승리를 해냈습니다.
근데 옹쥬르 선수도 진짜 5백으로 패배한 이후에 4백으로 바꿔서 공격적으로 나가는 그런 뭐 전환 자체는 좀 저희가 높이 사야 할 필요는 있지 않을까.
맞습니다.
예.
본인이 1세트에 이제 본인이 자신 있던 5백을 들고 나왔는데 상대가 완벽하게 그 취약점들을 이용을 했잖아요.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빠르게 인지를 하고 2세트 때는 포메이션을 변경해준 점도 역시나 괜히 랭커가 아니구나, 괜히 프로게이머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변화였습니다.
예. 물론 패배하긴 했습니다만 이 흐름 끊기 위해서는 분명 변화를 시도해봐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예. 똑같은 방법으로 계속해봤자 안 된다라는 걸 빠르게 인지를 하는 것도 저는 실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자 그렇게 인지를 했습니다만 아쉽게 아이나 선수에게 패배를 당했고 유창훈 선수 또 인터뷰 준비가 되는 대로 이것저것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뭐 한번 좀 특별하게 질문이 있다면 뭐 물어보고 싶으세요?
네. 마지막 득점을 물어볼 것 같아요. 예.
그래요. 예.
드로그바를 미끼로 써야겠다라고 판단을 내리는 순간이 언제부터였는지를 좀 저는 궁금하네요.
알겠습니다. 자, 아이나 선수, 유창훈 선수 인터뷰가 준비가 됐다고 합니다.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유창훈 선수.
네, 안녕하세요.
네, 다시 한번 승리 축하드립니다.
아이나입니다.
첫 번째 세트는 다득점 승부였고 두 번째 세트는 딱 슈팅 하나 나왔는데 1대0 승리였어요. 경기 좀 기억을 하시나요? 한번 복기를 부탁을 드릴게요.
일단 뭐 경기에 집중하느라 그 옹쥬르 님이 heel to heel을 너무 잘 쳐서 최대한 heel to heel 맞고 크로스 맞겠다고만 하면서 플레이를 했거든요. 근데 그게 잘 적중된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에 2세트 때 저도 드록바를 연결해 줄 거라고 생각했고 많은 시청자분들도 드록바를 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오히려 미끼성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완벽한 득점을 하셨는데 언제부터 드록바에게 패스를 안 주고 내가 호날두로 직접 마무리해야겠다라고 판단이 드셨는지 궁금합니다.
그 센터백이 그 호날두 막을지 드록바 막을지 갈팡질팡 하더라고요. 근데 드록바 쪽으로 조금 더 가는 것 같다고 판단돼서 그래서 호날두로 마무리했습니다.
훌륭하십니다.
아주 좋은 판단을 보여줬고 대회가 뭐 일정이 아직 좀 많이 남았잖아요.
역시. 네.
본선이 이제 6일차까지 있고 이후에 이제 결선이 이틀 있는데 목표가 어디까지인지 아이나 선수.
일단 이번 1턴 때 3승 3패로 마무리했는데 저희 A조에서 3등 안에 들어서 본선 진출하는 게 목표입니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각오 밝히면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이제 3분의 1 지났는데 남은 두 턴 마무리해서 좋은 성적 거두고 본선 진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이나 선수 인터뷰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예, 유창훈 선수를 만나봤습니다.
네.
마지막에 살짝 그 수비 갈팡질팡하는 모습을 봤던 그 침착함이 인터뷰 때도 또 드러났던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이 국가대표 선발전을 또 겪어봤던 그런 선수기도 하고, 예, 하다 보니까 이 연륜이 묻어나오는 그런 플레이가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 예,
이렇게 해서 A조의 1턴은 굉장한 치열한 상황이 됐습니다.
예, 뭔가 좀 이변이 있었나요? 아니면은 0m 해설이 봤던 뭐 그냥 흔히 말하는 정배 흐름대로 좀 갔나요?
약간 이변이 있었고요.
예.
많은 분들이 우세라고 예상을 했었던 회백숙 선수가 3승 3패, 그다음에 마찬가지로 아인다 선수도 3승 3패로 동률입니다.
네. 어허. 이원상 선수 5전 전승이고 지금 세이애니띵 선수가 5전 전패. 지금 현재 순위고요. 7라운드가 아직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모든 경기 결과를 여러분들 KEL 공식 SNS X랑 인스타그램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꼭 확인을 부탁드리고 팔로우도 또 부탁을 드리고요. 팔로우 하셨나요?
아, 당연하죠.
아, 전했어요. 예.
네, KEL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약간의 이변이라고 한다면 A조에서는요, 이한울 선수가 무려 4승 1패입니다. 예, 2등을 기록을 했어요.
그렇네요. 예.
국가대표 출신, 그 다음에 대회 우승자 출신을 제치면서 오히려 2등에 올라간 이한울 선수가 되겠고요.
예.
B조는요, 전승이 없습니다. 네, 모에모모야 선수가 이제 전승으로 올라가고 있었으나 김경래 선수가 변화를 만들어주면서 언더독의 승리로 4승 1패가 됐고요. 마찬가지로 소다 선수도 4승 1패로 지금 현재 기록이 동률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원섭 선수, 고영주 선수는 각각 이제 뭐 5전 전패 1승 4패 기록하고 있는데 아직 지금 본선 많이 남았으니까 올라갈 수 있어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지금 현재 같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경기 내용들은 아직까지 결과가 반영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요. 이 경기 결과 궁금하신 분들은요, KEL 공식 SNS, 네, 공식 SNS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FC 모바일 본선 2일차까지 함께 했는데요. 총평을 한번 좀 부탁을 드릴게요.
오늘 일단은 1세트 때는 되게 다득점 경기들을 보여주면서 이런 플레이도 보여줄 수 있다, 이런 플레이도 할 수 있다라는 걸 많은 시청자분들께 영감을 주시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2세트 내용들은 다 저득점이었잖아요. 저득점에서는 아, 1세트에서 이런 식으로 득점을 했고 실점을 했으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겠다라는 그 짧은 시간 내에 준비하시는 모습들이 또 시청자분들께도 영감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맞습니다. 자, 이렇게 FC 모바일 본선 2일차 0m 해설과 함께 했고요. 이터널 리턴 본선 2주 1차 경기는요 5시에 시작이 되니까 이 역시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지금까지 캐스터 김수빈이었고요. 0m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